이 시간 우리 온 세상 전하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넓고 넓은 세상에 우리 땅끝까지 하나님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길 원합니다. 넓고 넓고 넓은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아는 친구도 모르는 친구도 있지. 예수님 말씀하신 땅끝까지 복음 전하라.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하나님을 전해요. 오하요 일본에도, 니하오 중국에도, 니하오 중국에도, 땅끝까지 세계 모든 나라에도 하나님을 전 넓고 넓은 세상에, 넓고 넓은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아는 친구도 모르는 친구도 있지. 예수님 말씀하신 땅끝까지 복음 전하라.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하나님을 전해요. 오하요 일본에도, 니하오 중국에도, 땅끝까지 세계 모든 나라에도 하나님을 전해요. 우리 이천이십오 표어랑 너무 딱 맞는 찬양이라서 우리 함께 찬양을 들고 갈 때요, 우리 율동을 하기 전에 어떤 율동인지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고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넓고 넓은 세상에 시작. 넓고 펼쳐요. 세상에 반대로 펴고 많고 많은, 자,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지금 걸어갔습니다. 자, 총 쏘고 반대 총 쏘고 손 흔들고 하나 둘 셋 머리 짚고 펼치고 님 말씀하신 땅끝까지 땅끝까지 걸어갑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양손 들어 하나님을 전해요. 여기서 잠깐, 여기서 오하요가 나와서 저게 뭘까 하시는 분이 계셔서 잠시 설명한다면 오하요 고자이마스 한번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오하요 고자이마스, 그게 일본 아침 인사예요. 그래서, 그래서 손을 흔들 거예요. 왜? 그래서 손을 흔들 거예요. 오하요 고자이마스를 줄여서 오하요. 자, 시작. 오하요 일본. 그러면 중국은 어떻게 인사할까요? 중국은, 자, 중국의 공수 인사 잠깐 설명하자면 공수, 우리나라의 공수 인사는 배꼽손을 해요. 이렇게 인사를 하죠. 그 중국의 고, 그 공수 인사, 전통 공수 인사는 손을 주먹 쥐시고요. 감사해요. 어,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이렇게 인사를 할 거예요. 어, 자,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이렇게 인사, 이렇게 인사를 해요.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이렇게 하고, 보통 아주 구체적으로 하자면, 구체적으로 하자면, 전통으로 하자면, 이거는 그냥 기본 상식으로 여자가 오른손 올라가고요. 남자가 왼손 올라가야 전통입니다. 우리나라 공수 인사도요. 여자가 오른손 올라가는 게 전통이고요. 왼손은 남자가 올라가요. 이렇게. 보통 우리나라의 공수 전통 인사. 그러면은 그렇지만 자연스럽게 우리는 율동이니까 이렇게 손을 이렇게 모아서 니하오 중국에도 손 검지 꺼내서 자, 지구를 한 바퀴 돌릴 거예요. 땅끝까지 세계 모든 나라에도 하나님을, 자, 빠르게 넓고 넓은 세상에, 넓고 넓은 세상에 많고 많고 많은 사람 걸어갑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아는 친구도 모르는 친구도 있지. 예수님 말씀하신 땅끝까지 모두 전하라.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하나님을 전해요. 오하요 오하요 일본에 니하오 니하오 중국에도 땅끝까지 세계 모든 나라에도 하나님 넓고 넓은 세상에, 넓고 넓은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아는 친구도 모르는 친구도 있지. 예수님 말씀하신 땅끝까지 모두 전하라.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하나님을 전해요. 오하요 오하요 일본에도 니하오 니하오 중국에도 땅끝까지 세계 모든 나라에도 하나님을 전해요. 내 마음에 내.